안녕하세요. 은혜의 아침묵상 평안한 하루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힘과 위로를 얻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인생의 길에는 순탄한 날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예상치 못한 폭풍과 같은 날들도 있습니다. 그런 날, 우리는 어디로 달려가야 할까요? 오늘 나훔 일 장 칠 절은 바로 그 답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선하시며 환난 날의 산성이시라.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자들을 아시느니라. 나훔 선지자가 활동하던 시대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매우 어두운 시기였습니다. 강대국 앗수르의 압제와 위협 속에서 백성들은 두려움과 불안을 느끼며 하루하루를 살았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나훔을 통해 주신 말씀은 여호와는 선하시다는 선언이었습니다. 이 말은 단순한 위로의 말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은 환경에 따라 변하지 않는 절대적인 성품입니다. 우리의 상황이 힘들어도 여호와의 선하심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분은 언제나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예비하시고 환난 날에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또한 말씀은 환난 날의 산성이 되신다고 합니다. 산성은 당시 전쟁 때 적의 공격을 막아주는 가장 안전한 요새입니다. 즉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이자 방패이십니다. 폭풍 속에서도 전쟁의 한가운데서도 그분 안에서 우리는 안전합니다. 마지막으로 자기에게 피하는 자들을 아신다 하셨습니다. 여기서 아신다는 것은 단순히 정보를 알고 있다는 뜻이 아니라 깊이 사랑하고 돌보신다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달려가면 그분은 결코 외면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품어주십니다. 우리는 종종 환난이 닥치면 본능적으로 사람, 돈, 경험 혹은 자기 힘을 의지하려 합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은 한계가 있고 때로는 우리를 더 불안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하나님께 피하라. 그렇다면 하나님께 피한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첫째, 말씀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두려움이 몰려올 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는 것이 곧 그분의 요새로 들어가는 길입니다. 둘째, 기도로 마음을 맡기는 것입니다. 문제를 분석하기보다 먼저 하나님께 마음을 쏟아놓으십시오. 셋째, 믿음의 공동체 속에 거하는 것입니다.
홀로 싸우지 말고 믿음의 가족들과 함께 하나님의 보호 아래 서야 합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의 삶에 환난의 날이 찾아왔습니까? 경제적인 어려움, 건강의 문제, 관계의 갈등, 미래에 대한 불안, 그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변함없이 선하시며 여러분을 아시고 안전하게 지켜주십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선하신 주님, 환난 날에 우리의 산성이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흔들릴 때 세상의 어떤 것도 아니라 주님께 먼저 달려가게 하소서. 우리의 불안과 두려움을 주님의 품에 맡기고 말씀과 기도로 주님 안에 거하게 하소서. 주님, 오늘 하루도 변함없는 선하심과 사랑으로 우리를 붙드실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과 함께 더 평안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내일도 함께 묵상해요. 감사합니다.